미디어 뉴스센터 김경원입니다. 한 주간 보도해드렸던 인터넷 소식 중 영상으로 전해드리는 위클리 뉴스 시간입니다. 네, 김정순 기자가 경기 남부권 소식을 간추려 보도합니다.
삼성전자 평택캠퍼스에서 화학사고 비상대응계획 네트워크 구축 사업을 위해 전국에서 최초로 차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는 평택시와 화학물질안전원, 삼성전자 메모리 제조기술센터장 등이 참석했는데요.
지속적으로 라인 증설을 할 것이고 또 신규 공정들이 적용되고 있어서 화학물질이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공부도 하고 역량도 키워야 되고 또 저희 지자체 그리고 관계 전문기관하고 잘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서.
그 계획들과 저희가 어떻게 유기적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실제적으로 논의를 하거나 또 이런 사실 어느 면에서 훈련같은 것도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, 굉장히 고민스러운 부분이.
이번 차담회는 그동안 사업장에서 제출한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내 비상대응계획을 지자체에서 서면 검토해 통지하는 전달체계에서 벗어나 심사 단계부터 안전원과 지자체, 주민의 의견을 반영하는 상호 보완적 공유체계 구축을 도입하기 위한 시범사업을 위해서입니다.
어, 쉽지 않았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게 첫 사례이고 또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비상대응계획 어, 우리가 독자적으로 잘 해왔는데 왜 또 평택시 지자체랑 같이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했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평택시 입장에서는 사실 지역화학사고 대응계획이라는 제도가 올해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.
차담회 결과 화학물질 안전관리 체계 효율성이 제고되는 효과가 입증됐다고 판단해 전국적으로 확대 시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경기 남부권 소식 김정순입니다.